이럴 때 이 손으로 가고 있는 밀어버려요. 이거 안 됩니다. 왜냐, 여자도 앞에서 이 상태에서는 가면서 도는 것밖에 없어요. 그 동작밖에 없기 때문에 여자는 나가면서 돌려고 하는데 그걸 밀어버리거나 손을 얹거나 이러시면 안 돼요. 그냥 손만 들어주셔서 가시면 되고요. 자, 돌고 있을 때 중요한 거는 손을 남자가 여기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엄지로, 엄지가 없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엄지로 없다. 당길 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손이 앞에 돌려줄 때 마찬가지입니다. 엄지가 없다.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잡지 마십시오. 아셨죠? 엄지가 없다. 오늘부터 댄스를 할 땐, 아, 사교 댄스에서는 엄지가 없다. 지르박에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또 손을 잡거나 이러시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밀거나 차징하거나 일부러 손에 무리한 힘을 가하거나 이거 사교 댄스도 다 안 됩니다. 1, 2, 어깨걸이 한 번 있고 앉는 거 있고 한 번 도는 게 있습니다. 아셨죠? 크로스 체인지에서는 시작! 하나, 둘, 어깨걸이 한 동작, 두 동작, 세 동작 이렇게 있습니다. 자, 똑같은 크로스 체인지에서 어깨 한 번, 한 바퀴 더 이렇게 해서 세 동작이 있는데 여기에서 오늘은 여기까지 돌고 난 뒤에 풀면서 남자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한 동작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크로스 체인지는 항상 남자의 우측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자, 여자분들 앞으로 자, 어떻게 쓸 거냐면요. 이 top 세트, 체인지. 그리고 난 다음에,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만 가요. 셋, 넷, 하나, 다섯, 여섯 하면 남자가 어깨가 여기 와 있어요. 여기. 어깨가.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넷, 어깨 하나, 넷, 하나, 둘, 여기까지 가요. 여기까지. 안 보여? 올라갈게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의자 밀고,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의자 밀어. 의자 밀어가요. 그리고 팀끼리, 그죠? 여기서, 네. 여기서 손을 왼손으로 이렇게. 됐죠? 하나, 셋, 넷, 다섯, 할 때 여기가 다섯, 어깨, 여섯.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자가 움직이면 안 돼요. 여자를 돌려줄 때는 남자가 움직이면 안 돼. 자, 여기서 풀면서 여자하고 남자의 그 적정거리, 내가 이제 목걸이를 할 거야. 하나, 둘, 여기서 한 손은 이 손이 목으로 가야 돼. 이 손이 이렇게 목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고 난 다음에 가면서 풀었죠? 그럼 끝난 거지. 여기서 그냥 풀면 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자가 이쪽에 있을 때 손이 이제 체인지를 해준 거죠. 이 손에 이렇게 체인지를 해줘. 그럼 남은 손은 이렇게 잡는 거죠. 이렇게 잡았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이, 이 손이 이렇게 가셔야 돼요. 어깨로 다섯, 나머지 손이 어깨로 여섯, 건너가는 거지. 이렇게 건너갔어. 건너갔으면 여자가 여기서 기본 스텝 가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어떻게 했어? 뭐해?
살이 들리셨구나. 자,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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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자가 이렇게 됐죠. 이렇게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그럼 이 목이, 이 손이 목으로 가는 거지. 이렇게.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one two 하나 둘. 다시 한번 할게요. 다시 한번 천천히 천천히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손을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잡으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본 스텝을 잘 가셔야 돼. 가다가 머무적거리면 안 돼. 그래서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자, 여기서 목까지 가는 게 멋진 동작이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목 갔어요. 그렇지. 돌다가 손을 이렇게 감아야지. 다시. 이것도 기술이에요. 기술이야. 풀고. 자, 내려가시고 일로 와보세요. 누구시죠? 일로 오세요. 안 돼? 아니, 왜 고수가 안 돼? 어? 고수가 안 되면 어떻게 해? 고수가 잘 돼야지. 자, 동날님 일로 와보세요. 자, 다시 한번 안 되는 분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시고 손을 잘 따라하셔야 돼. 그냥 보기만 하면 못해. 보고 못해. 보고 못하니까 자, 안 되시는 분 다시 한번 따라해. 여기 주먹 입 닫고. 아, 너무 시끄럽다. 자, 그렇지. 잘하시고. 또, 이리 오세요.
자, 다시 한번, 또 이분하고 한번 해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집중하시고. 자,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one, two, one, two, one, two.
반대로 돌아도 돼. 반대로 돌아도 돼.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어디 일씨예요? 일산이시에요? 일산이시에요?